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단 하루만, 예, 단 하루만 반짝 이벤트 깜짝 놀래그러 어마어마하게 싸게 이제 드리려고 영상을 활짝 열었니데. 흙 소개시켜주고 그리고 이제 찍어 보시데이. 제올라이트, 마사토 요 5가지는 그대로 있고 나머지 6가지가 녹아갖고 요게 흡수가 됩니다. 상토, 녹소토, 훈탄, 스라이트, 저옥토, 산야초라 녹아갖고 흡수가 되는데, 상토는 또 우리 특별 주문 제작해갖고 병충해 방지, 뿌리 활짝 되는 것까지 요 다 들어있니디. 그리고 이제 요 다 알갱이 같이 요래 보이지만은 손으로 이래 눌리면은 요 녹는다는 게 요래 가루가 되는 것이다. 요 6가지가 녹아갖고 요게 5가지의 가루가 돼서 흡수가 되는 것이도. 훈탄도 맹 마찬가지고 그러이다. 그리고 강모래는 우리 낙동 강모래 굉장히 낙동 강모래가 유명하지 않니까. 그 낙동 강모래 그죠, 뿌리 활착이 좋고 그죠, 예, 그죠, 물마름이 끝내주는 것이다. 그래갖고 요거를 이제 11가지를 섞어갖고 우리 고객님들한테 그죠, 그렇게 이제 저렴하게 그래 공급해 드린 것이지. 예, 한 요거 분갈이 해놓고 한 서너 달만 기다려 보소. 그러면 다육이가 뽀송뽀송한 게 희한하이다. 그래갖고 이제 또 구탄을 그죠, 예, 그 11가지를 섞어 놨는데 요래 보시면은 요 11가지를 요래 이제 요래 11가지 줘갖고 다 섞어 놨니다. 그리고 분갈이 가격도 10kg에 15,000원, 20kg에 25,000원인데 택배비도 요소 다 내줍니다. 예. 그리고 또 이제 놀러 오실라 그러면 경북 영주시 유천 1동 1749 인터넷으로 시킬라 그러면 엑스플랜트라고 있습니다. 거기에 들어가고 우암도예를 검색하면은 수백 가지 화분하고 분갈이 극하고 이래 있니데. 그리고 오늘은 무조건 그죠, 예, 10개에 24,000원 드립니다. 10개에 24,000원. 10개에 24,000원 드리기에는 이 기회 놓치지 말고, 가을 되면은 물건이 많이 딸릴 수도 있으니까네. 여름에는 좀 납니다. 근데 가을에 되면 물건이 딸리니까네 미리미리 가을 준비를 하시기 바랍니다. 1번부터 슬슬 찍어 보시다. 요게 이제 1번이시다. 1번. 색깔은 요래 랜덤으로 갑니다. 랜덤으로 가고 요게 1번인데 높이가 요 보시면 7.5, 넓이가 요게 11이시다. 넓이가 11, 넓이가 11이고 컵도 이래 넣어도 이래 많이 납니다. 예, 남고 또 요소 이제 또 요래, 예, 요렇게 이제 요래 돼 있습니다. 요게 이제 그죠, 요래 갖고 무조건 그죠, 1번 해갖고 단 하루만 이벤트 하는 것이다. 10개에 24,000원이시디.
요게 이제 2번이시다. 2번. 2번도 요래 색깔 랜덤으로 보내드리니디. 예, 높이가 요게, 그죠? 요거 높이가 요거는 7, 8, 8 정도 되니까 높이가 8, 넓이가 11 이래 되잖니까, 그죠? 넓이가 11 이래 종이컵도 이래 넣어도 이래 남잖니까. 예, 남고 그리고 요렇게 이쁘게 요래 돼 있잖니까. 요것도 그죠? 단 하루만 이벤트 해갖고 요것도 10개에 24,000원씩 돼. 요것도 색깔은 랜덤으로 보내줍니다. 보내준데 요것도 이제 열어보시면 요래 돼 있잖니까. 요것도 높이가 8, 넓이가 요게 11 이래 되잖니까. 넓이 11 이래도 종이컵도 이래 놔도 이래 옆에 이래 납니다. 그리고 이제 요래 종이컵도 요렇게 요래 보여주잖니까. 요것도 그죠? 예. 단 하루만 이벤트 해갖고 요것도 3번인데 요게 10개에 24,000원씩이다. 요것도 이제 그 똑같은 건데 요게 오늘은 날씨가 엄청 더위다, 그죠? 예. 푹푹 찐이다. 예. 그 더위 조심하소. 요것도 이제 저녁에 만나는 것도 잡수소. 요것도 높이가 8이고 넓이가 요 11 라이카 11이고 종이컵도 이래 넣어갖고 이제 남잖니까, 그죠? 요것도 11. 예. 요렇게 해갖고 요래 돼 있는데 요것도 그죠? 예. 무조건 그죠? 예. 요 10개에 24,000원씩이다. 요것도 이제 색깔은 요래 랜덤으로 보내줍니다. 예, 요거는 롱분이시다. 롱분. 높이가 11, 넓이가 요게 8 라이케, 넓이가 8, 높이가 11, 넓이가 8. 예, 요렇게 돼 있니다. 요렇게. 요것도 그죠? 예, 무조건 오늘 단 하루만 해갖고 그죠? 예, 요 단 하루만 깜짝 이벤트 해갖고 10개에 24,000원씩이다. 요거는 내가 이제 박박 긁어갖고 이쁘게 해놓은 것이다. 천연유래. 오늘 찍는 거는 물마름 좋고 숨 잘 쉬는 거, 가볍고 물마름 좋고 숨 잘 쉽니다. 예, 고래 아시면 됩니다. 요것도 높이가 8이고 넓이가 요게 11이시다. 11. 그리고 종이컵들이 나왔고 있는데 요래 보이지 않니까, 그죠? 남잖니까. 예, 요렇게. 예, 요것도 이제 요것도 10개에 24,000원. 예, 요것도 6번이시다. 6번. 10개에 24,000원이시대. 요것도 요 보시면은 높이가 8, 넓이가 11 이래 되고, 그죠? 종이컵도 이래 놨잖니까 이렇게 남잖니까, 그죠? 예, 이렇게 넣고 요렇게. 예. 요것도 오늘 단 하루만 이벤트 해갖고 10개 24,000원이시다. 10개 24,000원.
요것도 이제 단 하루만인데 수요일 밤 12시까지시다. 단 하루만 해갖고 수요일 밤 12시까지. 예, 수요일 밤 12시까지 있겠네. 이 기회를 놓치지 말고, 그죠? 미리미리 가을 준비 이래 하시면은 좋겠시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그죠? 예, 즐겁고 그런 하루 되셔야 되니데. 요게 이제 보면 8번인데 높이가 8이고 넓이가 요 11 라이크, 그죠? 저희 겁도 이래 나갖고 보여주자니까 이렇게. 요것도 이제, 그죠? 오늘 단 하루만 해갖고 무조건 24,000원, 10개에 24,000원 시대. 요거는 약간 롱분아, 이렇게 롱분 높이가 11, 넓이가 요게 8 이래 되잖아요. 그죠? 예, 요것도 그죠? 오늘 단 하루만, 예, 오늘 요래 단 하루만 해갖고, 그죠? 요것도, 그죠? 예, 10개에, 그죠? 예, 10개에 24,000원씩이다. 야, 오늘 또 이래 영상을 다 찍었니다. 오늘 또 즐겁고 행복하고 건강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또 다음에 보시되 간이대.